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 동호회 부방장님 흥열님이랑 주호 그리고 친구, 친구 아들 준이 안녕하세요. 자, 명절 대비해서 가정낚시 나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이 지금 오전 열 시경을 막 지나고 있는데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비 사이즈가 굉장히 굵은 씨알이 나오는데 한번 촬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면도권 지금 추석 갑오징어 좋은 씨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고! 자, 화이팅!
가보자고!
히트! 자, 첫 번째 히트 알립니다. 자, 오늘 쭈꾸미 낚시 동해권에서 처음 나온 친구입니다. 자, 직결 채비 해줬고요. 고추장에 어, 씨알 좋아. 주호 히트!
가!
사이즈 좋다! 우와, 쭈꾸미 봐라, 씨알 봐라. 와, 쭈꾸미 사이즈 보세요. 와, 대박입니다. 히트! 오, 갑이다!
검사해 좋다!
우와, 갑이 사이즈 봐라. 히트. 쭈꾸미 나이스 부방장 good. 자, 아이들 현장 쭈꾸미 라면 끓여주고 있습니다. 자, 얘 지금 별미입니다. 사른 거. 자, 자, 친구가 와가지고 오늘 특식 현장 쭈꾸미 라면. 와, 기가 막히다. 먹어보자. 자, 맛있어요?
예. 그냥 뺀 거야?
어, 아, 내장 안 빼도지. 바로 사는 거 바로 넣은 건데. 어때? 그냥 먹어버려.
음.
맛있어? 아, 지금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못 켤 정도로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 우비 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히트! 잘하고 있어. 좋다. 오케이. 자, 손맛 좋아요?
좋습니다.
자, 부방장 우리 성열씨 잘하고 있고, 대구에서 온 주호 친구 히트! 좋아요. 오늘 쭈꾸미 낚시 처음인데 오, 잘한다. 아, 좋습니다.
빠스 빠스.
아이고, 뭐 챔질만 요란하고 이거 안 나오네. 히트! 아, 친구 히트! 아, 대구에서 온 꼬마 아빠 이거 가비 히트!
갑입니다.
아, 가비 씨알 좋고. 자, 그리고 우리 부방장님 쭈꾸미, 아, 레인보우 탔네요.
쭈꾸미.
씨알 좋고. 자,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호 히트!
아닌데.
아니래요. <laughs> 아, 우리 대구 꼬마조사 히트! 좋아, 맛있는 쭈꾸미만 잡네. 자, 오늘 아빠랑 오, 오길 잘했지?
네.
자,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쭈꾸미 좋아요.
자, 애자에 붙었네요. 자, 쭈꾸미 좋고. 자, 히트. 아이, 부방장 오늘 잘하네. 어, 좋아, 상열씨. 그래, 낚시 유망주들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쭈꾸미 좋아. 보여주시고. 그래서 온 친구 팀런 간다는 걸 제가 붙잡아서 데리고 왔습니다. 무슨 팀런이냐고. 안면도에 쭈꾸미 잡아야지. 자, 보여주세요. 자, 쭈꾸미. 자, 오늘 어, 포인트 이동에 좀 제약이 있었습니다. 아, 지금이야 조금 이렇게 시야가 좀 확보가 되는데, 아까 비가 많이 내릴 때는 포인트에서 포인트 간 이동이 전혀 가시거리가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시야적인 문제가 있어서 오늘 함내에서 저쪽 넘어갔다가 고대도 포인트까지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좀 위험하고 이런 날은 사실 어, 안전이 최우선인데, 아, 이 명절날 한번 연휴 때 좋은 한번 쭈꾸미 보여드리려고 나왔지만, 예, 기상이 어, 너무 받치지 않습니다. 자, 아직 조금 더 흘려 나갈 수 있어요. 히트! 아, 대구에서 온 꼬마조사 잘한다. 야, 오, 어떻게 귀여운 것만 골라 잡네. 지금 뭐 로드도 지금 장난감 로드 같은 거로 잘하고 있어요. 히트! 아, 좋아요. 부방장 역시. 아, 유망주예요. 적극 쌍거리! 아, 쌍거리! 박수! 짝짝짝짝짝짝. 어, 가비는 세진이 네가 자... 어, 쌍거리, 쌍거리! 오! 줘봐, 이런 쌍거리 있어요. 욕심 많은 거예요. 와, 좋다. Good! 아, 오늘 비 많이 왔는데 고생 많이 했습니다. 자, 이렇게 쭈꾸미 낚시가 끈기 있게 끝까지 해주면 나옵니다. 자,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오케이. 좋고. 어, 좋아. 히트 좋아. 어, 쭈꾸미 수박에 탄다. 수박에, 그지? 자, 먹을만 해요. 쭈꾸미는 물까요? 안 물까요? 맞아요, 물어요. 히트. 다리 앞에서 들어가려다가 아, 마지막 아, 쭈꾸미 피딩 만나. 오, 갑이다. 자, 자 보세요. 갑이 잡을 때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애기 몸통을 잡아갖고, 자, 한번 열어봐 주세요. 자, 애기 애기 몸통 잡고, 제가 몸통 잡으라는 얘기예요. 몸통 잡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다 그대로 털면 됩니다. 자, 오케이. 자, 쭈꾸미 good. 자, 먹을만한 씨알 나옵니다. 좋아, 뒤심 좋아. 에! 자, 대구조사님 잘한다. 야, 좋아. 아, 씨알이 들쭉날쭉하네요. 히트 주호도. 자, 조히트 보여주세요. 오케이. 고마, 씨알 좋네. 좋게, 그지? 어, 돌멩이까지 잡고 왔어. 아우, 아우. 깡패 쭈꾸미.
자, 대구꼬마 히트. 좋아요. 어이구, 좋다. 자, 우리 초등학생들이 낚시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 이 레저 문화들, 낚시 문화가 굉장히 이 오락하고 이런 것보다 훨씬 낫죠. 그죠? 오락이 재밌어, 낚시가 재밌어.
낚시요.
거봐. <laughs> 주호, 너 엔진 하려고 그러지. 너 게임이요 이러려고 했지. 너 엔진아. 그렇게 하면 참 어떻게 보면 열정 대단합니다. 앞으로 우리 낚시 문화가 굉장히 밝습니다. 자, 오랜만에 히트. 아이, 좋아요. 좋다. 오. 자, 레이저 얘기 나왔네요. 좋아요. 좋다 그러니까 뭐 좋다 얘기를 하는데요. <laughs> 좋네. 아, 또 비 엄청 내립니다.
바람에?
아, 바람에 비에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배들도 없고 어떻게 좀 이 시간까지 어떻게 좀 해보려고 지금 용 쓰고 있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형렬씨 비 많이 온다, 그지?
그러니까요.
자, 이제 포인트 괜찮아요. 들어가요. 아, 좋아요. 아, 좋고 good. 쭈꾸미. 오, good. 아, 좋아요. 가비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
뭐에 붙어요?
자, 역시 갑오징어 포인트. 자, tinsel에 지금 붙고 있어요. 이곳은 가비 포인트 히트. 자, 연속 히트. 자, 지금 다시 한번 피딩 만났습니다. 쭈꾸미 히트 풀. 자, 어초 good. 그래, 세준아, 잘한 거야. 그걸 느꼈다는 거. 주호 히트. 그걸 느꼈다는 거 아주 잘한 거야. 주호 히트. 갑이야? 주 좋아요. 아, 쭈씨알 좋다. 아, 갑오징어 올려보세요. 와, 좋아요. 자, 제가 알려드렸듯이 몸통 잡으시고, 애기 몸통 잡으시고, 따봉! 따봉! 히트! 아, 포인트 들어오자마자 나옵니다. 갑일 거예요, 갑이. 자, 이곳은 갑이 포인트. 좋아, 좋다. 좋아, good. 잘했다. Good. 예. 야, 비 오는데 죽인다. 자, 천천히. 와, good이다. 우와, 돼지갑이다. 와. 와, 초등학생. 아이고, 진짜 잘했다. 기가 막힌다, 갑이 사이즈. 와, 엄청납니다, 사이즈.
삼천 배?
이런 갑이 나옵니다, 지금. Good!
자, 오늘은 아침 일찍 조랑 트레일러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정기 검사가 있죠. 제가 영목에 배를 런칭하고 종합검사장 가까운 곳으로 주말에도 이렇게 근무를 하신답니다. 토요일 오후 한 시까지 근무를 하신다고 하니까요. 열두 시에서 한 시까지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까운 중앙자동차공업사. 야, 이게 레저배를 운행하시면 어, 검사할 게 굉장히 많아요. 자, 보시면 종합검사장. 자, 이렇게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레저 하시는 분들 가까운 곳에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날씨가 모처럼 비가 안 옵니다. 자, 오늘도 원래 예보상은 비가 굉장히 많이 잡혀 있었는데 처음으로 비가 안 옵니다. 굉장히 날씨가 시원하니 이제 가을이구나 싶습니다. 오늘은 아들과 그리고 친구와 이 차전으로 느지막이 열 시가 넘어서 출항을 했습니다. 현재 삽시도 포인트, 어, 이곳이 이제 갑오징어가 어, 씨알이 좋고 어, 쭈꾸미 씨알도 굉장히 좋은 게 나온다고 해서 포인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 삽시도에서 좋은 갑오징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절 갑오징어 특집 가보자고. 자, 히트! 아, 좋습니다. 자, 첫 포를 알립니다. 자, 손맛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떨어졌다. 자, 친구 히트. 자, 좋아요. 자세 좋고 쭈다. 와, 씨알 보세요. 대포알입니다. 자, 몸통 잡고 애기 히트. 자, 연속 히트. 잘했어, 세준이. 그리고 주호 히트. 자, 좋습니다. 넣으세요. 잘했어요. 그렇지, 쭈. 아, 좋습니다. 쭈 씨알. 오, 이 정도면 먹을만하죠. 자, 아주 좋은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와, 쭈꾸미 봐라. 와, <laughs> 야, 와, 무지하게 크다, 친구.
왕쭈꾸미 가자고!
좋다. 그냥 먹을만하다, 이거지?
야, 이건 문어입니다, 문어.
<laughs>
야,
아, 좋아요. 와우, 너무 좋은데요. 자, 쭈꾸미, 와, 쭈꾸미 씨알 봐라. 와, good이다. 조야, 손맛 어땠어? 오, 친구 히트 좋아. 오, 레인보우에 한 마리 나온다. 자, 주호가 해줘요. 자, 세준이 아빠 히트. 잘한다. 자, 보여주시고 가비. 자, 애기 가비네.
애기갑입니다.
자, 세준이 오늘 아이스박스 꽉 채웠네요. 진짜 오늘 만쿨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임조 선수 실력 발휘하네요. 우와, 가비. 조야, 유망주다, 유망주. 네가 국가대표 낚시꾼이다.
볼 수 없어.
<laughs> 아, 좋다. 우와, 왕가비. 아, 최근에 주말에 유선배 타시는 손님들, 뭐 레저배 하시는 조사님들 마도 힘드실 거예요. 굉장히 비가 많이 내리고 전체적으로 일기가 좋지 않습니다. 예, 물색도 뭐 엉망이고, 음, 연휴에 좀 날씨가 받쳐줬으면 좋겠는데. 자, 히트! 자, 갑오징어고요. 이제 점점 갑오징어 씨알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막 여기저기서 뭐 백갑, 망쿨 나오고 있습니다. 히트! 자, 좋습니다.
아니, 애장이 탔어.
오, 애자리 가비. 자, 조심하시고. 자, 살살 살살 잡으세요. 썸바 풀으시고, 썸바 풀으시고. 히트. 좋습니다. Good. 쭈꾸미. 쭈쭈쭈 쭈꾸미.
꿈이 만 마리.
잘했어요. 항상 로드는 조심하시고. 자, 이제 오늘 주호 친구 수고해서 멀리서 왔습니다. 그래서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조기 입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두 시 삼십 분인데요. 네, 이제 배 올리려고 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자, 다음에 더 좋은 조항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